자, 2021년 12월 30일, 이제 하루밖에 남지 않은 2021년 KB바둑리그 빅매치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창호 구단과 최정 구단, 최정 구단과 이창호 구단이 만나게 됐습니다. 최정 구단의 100번으로 대국이 시작됐고요. 두 선수는 지금까지 4번을 만나서 이창호 구단이 2승 1패로 앞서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대국 최정 구단 100, 이창호 구단 흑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는데요. 첫 수부터 따라가 보죠. 두 기사 모두 양화점을 되게 즐겨둬요. 그래서 양화점을 두 선수 모두 뒀고, 이창호 구단에 걸쳐가니까 최정 구단이 이 세칸 협공, 이거 최정 구단이 제일 많이 두는 수거든요. 기본적으로 이 형태를 굉장히 좋아해요. 이렇게 돼서 젖혀 있게 되면 이거 있는 게 아니라 여길 두고 이렇게 되는 형태, 이렇게 두터운 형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최정 구단이. 예, 그래서 지금 이 세칸 협공, 최정이 좋아하는 최정 협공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뭐 흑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양걸칠 수도 있고 한 칸 뛸 수도 있고 날을 짜둘 수도 있고 한데 이창호 구단은 한 칸으로 씌워갖고 붙여갔습니다. 자, 근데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 되게 어려운 정석 선택을 했는데 사실은 그냥 이렇게 두고, 예, 이렇게 두고 여기 두고 뭐 이런 형태 있죠. 아, 여기를 먼저 젖혀놓는 거죠. 젖혀놓고 넣을 때 요렇게, 예, 요 정석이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고 호구치고, 이렇게 하고 뭐 끊어놓고 따내고 여기 밀고 따내고 뭐 잡고 늘고 뭐 이런 거, 이 정석인데 뭐 이렇게 돼도 한 판의 바둑이죠. 근데 이창호 구단의 선택은 여기를 젖힌 다음에 이거를 바로 움직이는 수를 선택을 했어요. 굉장히 어려운 정석을 초반에 뒀습니다. 그리고 젖히는 거, 막는 거는 끊어놓고 여기 끊어놓고 여기 쳐서 그림 같은 수순으로 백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있는 게 정수고요. 하나 젖혀서 이어놓고 백도 이제 끊어지는 게 있으니까 지켰죠. 그래서 여기 이제 일로 두면 여길 젖히고, 예, 여길 받으면 이렇게 두겠다는 얘기예요. 여길 막아서 양쪽을 맛보기로 보는 겁니다. 자, 이제 그래서 이창호 구단이 요 맥점을 뒀고요. 아마도 이제 이 초반에 굉장히 빠르게 둔 걸로 봐서는 요 형태에 대해서 좀 연구가 돼 있었던 걸로 보여요. 그래서 막은 다음에 계속 틀어 막죠. 백이 지금 이거를 못 막아요. 이 껴붙이고 넘어가면 백이 거꾸로 잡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여기서 근데 최정 구단이 장고를 하다가 아주 재밌고 좋은 수를 보여줬죠. 이걸 졌는데 이 젖힌 수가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받아주면은 이건 그냥 막아버려서 죽었죠. 이거는 껴붙이는 수가 없어졌잖아요. 껴붙이는 수를 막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먼저 응수를 물어본 건데 여기서 정수는 막았어야 됩니다. 흑이 막고 이으면 늘어서, 흑이 백이 이렇게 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뒀어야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이쪽을 막았을 때 이렇게 호구를 치면 이걸 젖힐 수가 있거든요, 모양이. 그러니까 이렇게 뒀어야 되는데 이랬으면 어려운 바둑이에요. 근데 실전에 이창호 구단이 이거를 그냥 젖혀가지고 이걸 단수를 한 방 맞은 게 굉장히 아팠습니다. 그리고 나서 늘어서 어떻게 보면은 흑이 선수를 잡은 것 같긴 한데 요 밑에 일선에 두 방을 당하는 바람에 이 흑이 곤마가 돼버렸어요. 예, 이 흑이 아까랑 다르게. 그래서 행마하기가 좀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정수가 뭐 이런 데를 둬야 되는데 한 칸 뛰고 막 이렇게 다가오면 이 돌이 공격당하니까 이게 좀 괴로운 거예요, 이창호 구단도. 그래서 지금 초반에 여기를 벌렸는데 한 칸을 뛰니까 뭔가 양쪽의 흑이 다 엷어졌습니다. 예, 이렇게 돼서는 초반에 최정 구단이 우세를 잡았어요. 자, 여기를 교환해놓고 나가니까 최정 구단도 근데 공격을 하질 않았죠. 그냥 침착하게 걸쳤는데 흑도 이제 이렇게 지켜서 살아둬서는 다시 바둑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입구자 가니까 여기를 하나 교환해놓고 틀어막는, 그리고 나와서 끊는 이런 변화가 만들어졌는데, 결론적으로는 여기서 이창호 구단이 실전에는 이걸 살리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 이거보다는 여기를 끊어서 이쪽을 버리는 선택을 하는 게 좋았어요. 이렇게 하고 막아놓고 다음에 이거 막는 것도 선수이기 때문에 중앙이 굉장히 두텁죠. 그러면 요쪽 그 105점에 대한 공격도 흑이 가능해지고 중앙을 이렇게 막아뒀으면은 흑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귀를 버렸어야 돼요. 실전에는 이걸 살렸는데 젖히고 붙여가지고 계속 막상 잡으러 오니까 이때도 끊어서 뭔가 버리는 작전을 뒀어야 되는데 이창호 구단이 이걸 다 살립니다. 자, 밀어가니까 있고 뭔가 흑이 조금 급해졌죠. 예. 그리고 지금도 이거를 늘고 백이 지킬 때 이렇게 버텨가면서 이쪽을 살리는 형태를 하는 것이 실전보다 더 좋았어요. 실전에는 요 흑이 백이 바로 사는 게 싫어서 여기를 밀어갔는데 요 내전머리, 이 내전머리라고 해야 되나요? 예, 이 머리 맞는 게 너무 아팠습니다. 자, 실전에 이러고 이제 늘어놓고 여기를 웅크려서 버텼는데 백이 날짜 씌워가니까 너무 모양이 흑이 너무 괴롭죠. 좀 나가는 형태도 별로고. 예, 끼우고 끄는 수가 또 기가 막힌 수고요. 예, 최정 구단이 이때부터 승기를 완전히 잡습니다. 이거 한 번씩 따낼 때마다 괴롭고요. 자, 이창호 구단도 계속 버텨가긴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게 뭐 축도 안 되고 귀도 못 살아있는 형태라 흑이 좀 많이 급한 바둑이에요. 사실 이렇게 되고 느는 형태가 돼서는 좀 많이 괴로워졌죠.
네, 이때부터는 최정 구단이 거의 완벽하게 마무리를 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켜가고 날일자 가니까 지금 귀도 살아야 되고 이 변도 지켜야 되고 전체적으로 집도 최정 구단이 많아요. 그래서 정말 긴 이후로도 긴 수순이 이어졌는데, 자, 실전 조금만 더 볼까요? 여기를 두고 이어두고 이렇게 살아두고, 이 최정 구단도 이때부터 무리를 하지 않습니다. 안전하게 다 지켜가면서 빨리 지켜서 살아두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늘어두니까 한 번씩 따낼 때마다도 괴롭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쪽에서 승부를 걸어가는데, 이때서 이제 여기를 지켜놓고 여기 두 점을 잡았는데 조금 추격이 허용되는가 했었는데 요 막아간 수가 좋은 수고요. 예, 이렇게 계속 붙이고 나갔지만 끊어놓고 날일자 하나 집어놓고 여기도 해놓고 이제 중앙을 막아가게 돼서는 이 흑대마가 이제는 완전히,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이 바둑이 계속 불리하니까 최대한 버텨가고 있는데 지금은 아주 위험해졌죠. 예, 결국 마지막에 이렇게 버텨가는 수순을 뒀지만 최정 구단이 거의 완벽합니다. 예, 완벽하게 잡으러 가면서 이후에 수순이 쭉 이어졌지만 긴 수순이 이어졌어요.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이 마지막에 이제 이 장면이죠. 여기서 이제 232수 만에 이창호의 돌을 던졌는데, 이 마지막에 좀 더 수상전만 보시면 이 흑대마가 이 수상전 하려면 여기를 이어야 됩니다. 여기를 다 잇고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예, 먹여치고 패를 한번 따내도 되지만 패를 안 하고 그냥 뒤에서 메꿔가더라도 수가 많이 차이 납니다. 두 수 이상 차이가 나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창호는 결국은 버티지 못하고 여기서 돌을 던졌고요. 최정 구단이 초반에 한번 우세를 잡은 이후로는 거의 단 한 번의 기회를 주지 않고 완벽하게 승리를 거둔 바둑이 됐습니다. 저녁 7시에 시작한 바둑이 11시가 넘어서 끝날 정도로 4시간이 넘는 대혈투 끝에 최정 구단이 승리를 거두면서 팀에 또 값진 승리를 안겨줬습니다. 자, KB바둑리그 최대 빅매치라고 할 수 있는 최정과 이창호 구단의 대결, 최정 구단의 승리로 끝이 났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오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